안녕하세요. 더빙스쿨의 준쌤이에요. 선생님과 수학 5단원 분류하기를 함께 공부해 봅시다. 수학책 120쪽을 펴볼까요? 그림을 살펴볼까요? 연수네 가족들이 청소를 하는 날입니다. 아빠는 거실 청소를 합니다. 연수와 엄마는 신발장과 연수방을 정리하기로 했어요. 신발장에는 엄마, 아빠, 연수의 신발이 뒤섞여 있어요. 어떤 신발이 있나요? 운동화, 구두, 슬리퍼. 운동화는 운동화끼리, 구두는 구두끼리, 슬리퍼는 슬리퍼끼리 정리할 수 있지요? 색깔에 따라 정리할 수도 있어요. 엄마, 아빠, 연수 신발을 나누어서 정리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정리할 거예요? 이번에는 교과서 121쪽을 볼까요?
연수와 엄마가 옷장을 정리하려고 하고 있어요. 옷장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티셔츠, 치마, 바지, 원피스가 있어요. 옷장 앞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옷과 모자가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 옷장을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옷은 옷끼리, 모자는 모자끼리 정리할 수 있어요. 계절에 맞는 옷은 걸어두고 계절이 지난 옷은 잘 개어서 박스에 넣어두면 좋겠어요. 바지는 아랫줄에, 셔츠는 윗줄에 걸어둘 수 있어요. 색깔에 따라 정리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옷장을 정리할 건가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정리해 볼까요? 수학 교과서 뒷부분에 준비물 5 그림 카드를 뜯어보세요. 신발들을 먼저 정리해 볼까요? 종이를 꺼내서 신발장을 그려보아요.
선생님은 신발장 맨 윗칸에는 아빠 신발, 두 번째 칸에는 엄마 신발, 세 번째 칸에는 연수 신발을 정리해 볼게요. 완성! 여러분도 정리해 보세요. 선생님과 다르게 정리해도 괜찮아요. 이번에는 옷장을 정리해 볼까요? 옷장에는 봉이 두 개가 있어요. 서랍도 두 개가 있어요. 서랍 위에는 옷 정리 박스도 있어요. 먼저 제일 길이가 긴 원피스를 아래 봉 왼쪽에 걸어줄 거예요.
그리고 길이가 긴 바지도 그 옆에 걸어줍니다. 길이가 짧은 치마는 박스 위에 걸어줄 거예요. 바지도 있어요. 셔츠 종류는 윗봉에 걸어줄 거예요. 모자는 박스 위에 둘 거예요. 털모자는 아직 쓰지 않으니 박스 안에 넣어둘게요. 그 외에 입지 않는 옷들은 아래에 오른쪽 서랍장에 둘 거예요. 양말이나 속옷은 왼쪽 서랍장에 넣어둘게요. 여러분은 어떻게 정리할 건가요? 여러분도 직접 정리해 보세요. 오늘은 5단원 분류하기 단원을 처음 공부해 봤어요. 연순의 집 정리정돈을 함께 해봤어요.
공부를 마치고 여러분 집이나 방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족들과 함께 기준을 정해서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얍! 난 할 수 있다. 그럼 안녕!